엄마 괜찮아.
엉망진창 돼도 된다.
아, 너무 웃겨.
닦아줄게.
너무 귀엽다. 어, 씻으면 돼, 산아.
씻으면 돼. <laughs> 닦아줄게.
그거
산이 잡으러 갑니다.
너무 추워. 아빠, 엄마 왔어?
아니?
여섯.
일로 와.
모기 있다.
예쁘다.
아빠 같이 이렇게 들고 있어.
우와, 산아. 저쪽에도 있나봐. 가보자.
아니, 먹이 주고.
먹이는 안 줘도 돼. 먹이 안 줘도 얘네는 살 수 있나봐.
아니, 먹이 주고. 근데 우리한테 안 왔지?
아,
왜 우리한테 안 온 거야?
우리 산이 무섭겠지. 두꺼비도 산이 무서울 거야.
절대 안 해. 엄마 어디 있어? 엄마 어디 있어?
엄마 어디 갔어?
이거 할 거야, 탑 할 거야? 어, 무슨 사탕이 나와 있는데 다 큰데. 고맙습니다.
와.
<laughs>
<laughs>
너무 웃기다, 산아.
12시가 되면 문이 닫힌다.
문을 닫힌다.
12시가 돼서 문 닫았어?
가볼까?
아니, 가볼까?
준비됐나?
네.
오케이.
어디로 가는 거야?
뭐, 보자. 아니, 저기, 저기.
아빠 이거 사도 돼?
야, 하나 사.
이것도 있어. 이야기만. 맛있다야? 최고 최고 해줘.
사진 나왔어.
응, 두 개 나왔어.
우와, 어때?
보자.
마음에 들어?
응. 여기 다 찍고 있는 거 찾기.
스티커 어디 있어?
여기 다 찍고 있는 거 찾기.
산.
하나, 둘, 셋. 후! 어, 뒤에 됐다. 다시 중간에 와서. 엄마, 아빠 손잡고 하나, 둘, 셋. 아, 잘했다.
저기 위에 올라가 보자.
가자, 가자, 가자.
가까이 가서 보자.
가보지. 용 밑에 가보지.
가까이 가서 보자, 위에.
가보지.
아빠! 내려갔다!
어. <laughs> 아유, 괜찮아.
모자 잡았.
잡았어.
또 어디로 가?
이? 엄마 손? 엄마 손 아니야? 마지막 해도 할 수 있게.
아니지, 건전지가 조금 어떠면 멈추지.
아, 진짜 지금은 건전지가 많이 남아있나?
응. 아까 참 건전지가 아까 하나 먹었다.
충전했어.
아, 저기 봐. 동백꽃 폈다.
근데 나무, 동백 꽁꽁 나무는 키가 조금 작네?
동백꽃이 좀 작아, 키가?
작아?
동백꽃 키 큰데?
너무 예쁜데 동백꽃?
저거
맛있게 먹었어, 손님.
됐다.
그렇지.
어?
아용사. 아용사 써야지, 아용사.
이거잖아.
그거 해봐. 동그라미부터 그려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엽이야, 그럼? 비슷하네. 잘했네. 비슷하네. <laughs>
아,
그 다음. 아용사 쓰고.
됐다.
그 다음 이거는, 이거 해야지.
다시 먹어볼까?
먹어볼까.
응.
<laughs>
<laughs>
사나, 어벤져스는 assemble 한 거야?
응.
스타워즈 친구들이랑 싸우네.
응. 근데 저기 관상문 들고 있는 친구들은 싸울 수 있어.
멋지다.
뭔가 벌써 공격하려고 하나 봐.
몽고 불 켜줘.
타노스 포가 뿡 할 건가 봐.
타노스 손가락 뿡 하나. 뿡 하면 어떻게 돼?
뿡. 깨끗하지 않아?
응, 깨끗하다.
이거 아빠 주면 되겠지.
어, 엄마가 깨끗하게 닦아주면 그걸로 요리해서 아빠 줄게.
그런데 영양 많이 두었잖아.
맞아, 영양이 엄청 많이 들었어.
할머니 집에 있었잖아.
맞아, 맞아. 탄이 따봤지?
아니, 재밌어.
히야!
쉬리 잔대.
왜?
오늘 어디 가노? 우리.
여기 어디 갔지?
아니, 로기 어디 갔노? 아니, 왜 그렇게 귀여워?
엄마!
하나 여기 미키도 있다. 어? 마리오도 있어. 이만큼 할까? 이만큼. 잠깐만.
너 모자 있잖아. 그것도.
아빠 모자?
어.
아빠 모자 안 써도 된다.
나.
하나, 코를 그래프 뭐야 너?
옵티머스 프라임 해줘요.
옵티머스 프라임 친구들이에요? 엄청 많네.
야! 하면은 잘 안 부러진다고.
이 친구 뭐예요?
내 아직 레미콘이 하차할 친구야.
아, 합체 한번 더 해야 돼요? 바뀌어! <laughs> 우와, 어떡해.
에?
하나, 이제 자러 가자, 우리. 너무 늦었어.
엄마 너무해. 야!
거미줄 쏘는 거야. <laughs> 거미줄 발사!
야!
<laughs> 거미줄 쏘아주세요.
야!
<laughs> 산이 너무 웃기다니. 너무 재밌어.
응? 바람을 이리 조금만 뺐노.
주원이 넘어가니까 엉덩이 잘 있어야 돼.
응, 배도 오고 있어?
온다, 온다, 온다. 오는 거 같은데 저기 봐봐.
응, 저기 오고 있나?
저기 봐봐.
버스 뒤로 따보자.
이거.
따보자. 으짜. 자.
우와, 이쁘다.
자, 산이 버섯 해라.
근데 이거 찍고 해야겠네.
씻어야지. 씻고 먹을 때는 씻고 먹어야 돼. 버섯도 얼마나 맛있는데.
아빠, 근데 이거 들고 있다. 아니, 손에 딱 묻을 것 같아.
<laughs> 좀 뭐든 못 뒀노. 응, 여기 담아줘.
작게 잘랐네, 다리가.
잘 왔어. 진짜? 산이한테로 따라.
뭐지?
바람 불면 떨어질 거야.
빨간 차도 타볼까?
타볼까? 가보자.
어디까지 가세요?
네야.
내일 줄까?
떴다.
됐다.
탱탱 올라왔어요.
탱탱볼 나왔어요.
반짝반짝 나.
마음에 들어?
맥도날드 아저씨 가짜야? 확실하다 맞지 취향이.
타보고 싶어?
응.
한번 타보자.
안 열릴 거 이거는.
전화 들려요?
안 들려.
안 들려. 어떡해? 벗겨졌어? 아직!
야!
아직 울어도 지금 소용없을 것 같아. 아진가 아니잖아. 주한이 오빠 거잖아. 아진!
아니, 내가 이거는 내가 먹어봤거든.
선아, 형아 잘 봐.
와, 주한. 주한 용감한데.
잘했어.
아.
좋았어.
아유, 아진이가 계속 끌라고 해.
잘했어.
멋지지?
응.
김아진.
가자.